반갑습니다, 여러분들. 테드입니다. 오늘 클래시미니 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목표는 일단 천 점 찍어서 랭커에 좀 진입하는 거고, 지금 랭커 진입 커트라인이 좀 높아졌거든요. 일주일 전까지만 해도 천오십 점 정도였는데 지금 천등을 보면은 천삼백칠십일 점을 찍어야 상위에 진입할 수 있는 걸로 보입니다. 그래서 어, 이게 정식 출시가 된 게임도 아닌데 요즘 제가 좀 달리고 있잖아요. 이유는 기존에 제가 올렸던 게임들이 너무 오래되기도 했고 어, 개인적으로 좀 재미가 너무 없어가지고 좀 질리더라고요. 그래서 클래시미니 좀 뽑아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제 올렸던 바바리안이 요즘 핫해서 굉장히 좀 많이 나오는데 덱을 한번 좀 짜봤고, 머스키티어 같은 경우는 지금 원거리 딜러가 코스트가 적던 많든 체력이 보통 사, 육 어, 요렇거든요. 근데 유일하게 지금 삼 코에다가 체력이 가장 높은 원거리 딜러입니다. 그래서 이제 테스트로 좀 넣어본 거고, 효율은 아직까지는 모르겠어요. 좀 더 테스트를 해봐야 될 것 같고, 그래서 요 덱으로 오늘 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한 판 이기면은 바로 올라가겠네요. 듀얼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오케이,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덱의 이제 단점이라 하면은 상대편이 마법사를 들고 올 경우에는 힐러가 힘을 못 쓰는 구조이기 때문에 배틀힐러가 아, 좀 고민되는데요. 돌렸을 때 바바리안이 나와야 되는데 안 나왔네요. 이렇게 좀 가보고, 바바리안이 요즘 굉장히 좀 핫한, 그러니까 바바리안 킹 영웅 말고 일반 바바리안 좀 핫합니다. 그래서 어, 이거 기사컷? 좋아요. 이러면은 어, 잡았죠. 이거는 지금 배틀힐러도 있고, 이거 지금 데미지 반사가 들어온다고 하더라도 어차피 야금야금 피 달고 매직아처가 있다고 하더라도 이거 저 잡았는데 요 다음에 뭐가 나오는지 좀 중요할 것 같습니다. 음, 이렇게 되면은 창고블린을 아예 그냥 배제하는 것도 괜찮겠네요. 앞쪽 라인에 기사랑 쉴드메이든 있으면은 굳이 쟤를 안 써도 괜찮을 것 같은 느낌이거든요. 좀 약간 장기전이 될 것 같은데 돌려서 바바 나오면 바바 하나 챙기고 사이드로 이렇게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일직선이면은 지금 매직아처라서 아, 역시 포지션 그대로죠. 이러면은 바바리안 킹만 맞고 기사 컷. 바바리안이 지금 일성이 아닌데도 보시면은 기본 저 버프 때문에 엄청 엄청 세요 진짜. 그러니까 저걸 빨리 컷해야 되는데 상대편도 보시면은 바바리안을 데리고 왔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요 정도 속도인데 일성만 해도 미친듯이 썰기 때문에 어, 일단 분위기 좋아요. 바로 천점 찍을 것 같은 느낌인데 이러면은 상대편이 지금 위치가 파악됐기 때문에 포지션 변경할 가능성이 매우 높죠. 그러면은 라인이 좀 겹쳐 있으면은 지금 매직 아처를 안 뺄 거기 때문에 메인 딜러 같거든요. 이러면은 또 그대로 포지션을 안 바꿨네. 어, 매직 아처 이성입니다 지금. 이러면은 바바리안이 스킬을 쓸 수가 없어가지고 상대편 바바리안 커트하는 게 좀, 좀 중요한데. 기술! 바바리안 잘라. 바바리안만 잘라. 바바리안만. 그렇지! 아이고 이거 반사 데미지. 아, 씨, 까비 까비 까비. 이건 안 되죠. 매직 아처가 지금 메인인데 저 기술을 배웠네요. 이러면은 무조건 저거 매직 아처를 지금 지킨다는 마인드인데 지금 포지션이 그대로 유효하다는 그거 하에 이렇게 빼보도록 하겠습니다.
포지션을 좀 바꿔. 아, 아 이거 못 넣었다. 아씨, 바바리안 넣었어야 되는데. 법사! 이러면 매직 아처, 아, 바바리안이 붙었네요. 이건 좀 많이 빡세겠다. 이거 힐 안 되기 때문에 쟤만 좀 잘라줬으면 좋겠는데. 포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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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라주세요. 오케이, 매직 아처 컷. 힐 들어가면은 오케이. 반사 데미지 때문에 안 되려나요 이거? 포니가 지금 바바리안 어그로 좀 잘 끌어주고 있거든요. 아, 이거 안 되겠다. 힘들겠다. 힐 들어가도 지금 바바리안이 좀 사... 힐 나이스. 법사가 피가 너무 많은데 지금. Heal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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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되나 이거? 나이스! 끝났어. 와, 씨, 이거 졌으면 내가 완전히 말렸다 이거. 아, 이렇게 해서 마스터에 올라왔습니다. 뭐 주나요? 어, 뭐 딱히 주는 건 없네. <laughs> 천백 점 그랜드마스터 이후에 레전더리까지 가야지만 지금 커트라인이 굉장히 좀 높아졌어요. 이거 밥만 먹고 이거 계속 해야 될 것 같은데. 그래서 이 조합으로 몇 판 더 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천점부터 굉장히 조금 올리기 쉽지 않다 그러던데 애들이 잘하기도 하고 레벨도 높아서. 아, 제가 원하는 조합으로 가겠습니다. 이거는 힐러 그냥 받고 앞쪽 힐러에다가 바바리안 조합 좀 보고 메가나이트 역시 상대편도 바바리안 나오죠. 그러니까 지금 타겟팅 좋아요. 근데 이거 힐 한번 받으면은 점프 찍어도 힐 들어가고 바바리안만 선으로 좀 잘랐으면 좋겠는데 상대편. 아, 공속이 느리다. 아, 이런 망했어요. 이런 바바리안 지금 살아서 메가나이트 자른다고 해도 힐 해도 이거 안 될 텐데. 지금 상대편 방판 날라오면은 끝이거든요. 되나 이거? 힐! 아우, 안돼 안돼. 아, 까비 까비. 그러니까 이게 바바리안이 굉장히 좀 많이 나오는 추세입니다. 지금 현재 메타가. 그래서 저거를 어떻게 좀 살리느냐가 관건인데 이거는 도박 한번 좀 하고 싶은데 머스킷이 지금 쓰잘데기가 좀 없어 보이거든요. 사이드 후방에 좀 넣어보고 프린스 한번 넣어보겠습니다. 지금 바바리안이 나오기를 바랬는데 안 나와서 한 마리 걸려라. 아, 아, 지금 망했는데? 로얄 챔피언 지금 간다고 해도 바바리안이 지금 선으로 잘리는 구도라서. 일단 궁극기는 들어갔고 메가나이트 컷. 힐 한 번만 버텨줬으면 좋겠는데. 아, 로얄 챔피언이 안 죽네요. 지금 프린스가 공속이 원, 원체 느려가지고. 아, 이거 위기인데? 올라오자마자 떨어지나? 아니, 바바리안이 좀 나왔으면 좋겠는데 이거 너무 운빨 심해. 돌렸을 때 바바리안이 너무 안 나와. 그러니까 내가 원하는 게 딱딱딱 나와야지 이게 딱 흐름에 맞게끔 갈 수 있는데 퍼스트 에이드로 가고 바바리안 또 안 나왔어요. 진짜 심각한데 이 정도면은? 메가나이트를 좀 밀고 후방 배치 좀 한번, 한번 해보자. 바바리안을 좀 살리는 방향으로 가볼게요. 프린스를 밀어서 앞쪽. 야, 이것도 안 꽂혀? 바바리안이 지금 이성에다가 완전 후방. 저거 살리겠다는 마인드야 저거는.
오케이, 잘랐고요. 이거 히메라 힐 안 들어갔어요. 그래도 이거 지금 내가 지금 살아가지고 힐 한번 주고 two heal 좋습니다. 자, 이러면 기회 왔는데 바바리안이 지금 좀 뜰 것 같거든요. 한번 돌리면은 두 마리 이상은 나올 것 같은 느낌인데 돌려보자. 바바리안 좋습니다. 이러면은 바바 그냥 밀고 가고 뒤쪽에 지금 제가 계속 배치를 하는데 이렇게 한번 가볼게요. 바바리안이 아예 갇혀가지고 후방 쪽으로 아 개망했는데 바바리안 삼성. 그러니까 바바리안만 밀겠다는 거야. 이러면은 이거 이러면은 지금 제 바바도 이거 점프 메가나이트 안 되거든요. 그러니까 힐로 살았죠. 그렇지. 좋았습니다. 아, 좋아 좋아 좋아. 이 구도야. 프린스가 처음에 딱 배치했을 때 꽂히면은 베스트인데 안 꽂혔을 때도 대비를 해서 이거 저도 바바리안 삼성 가죠. 이러면은 선택지가 있습니다. 이제 musket을 받고 아, musket이 안 나왔네. 마이리틀 포니로 가자. 이거 중앙에 놓겠습니다. 이렇게. 아! 아이고, 내가 눌렀는데 이거 드래그를 잘못했네. 이러면은 매직 킬러 들어갔고 어차피 포니 있어서 바바리안 어그로도 한번 끌거든요. 그럼 앞쪽 라인 정리 한번 하고 아! 힐 들어갔어. Damn it. 점프 뛰나 이거? 포니 살았습니다. 어어어 heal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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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바리안 나이스! 그러니까 musket이 저 상태에서 보시면은 넉백이 됐죠 방금. 좋습니다. 아, 아슬아슬하게 역전승. 그래서 여기서 musket을 빼고 다른 딜러를 좀 섞어봤는데 이게 마법사를 두면은 상대편이 바바리안이나 방금 같은 조합이 나왔을 때 좀 카운터 치기 쉽거든요. 근데 그렇게 나온다는 보장이 이게 이 게임이 없어가지고 지금도 보시면 아시겠지만 내가 카드를 reroll해서 돌렸을 때 원하는 카드가 안 나오면 그냥 자트망이거든요. 제가 그거를 좀 최대한 방지를 하기 위해서 어, 지금 요 포지션도 지금 앞쪽 라인에 두 명이 좀 맞아주고 바바리안이 이쪽이나 이렇게 돌아서 아마 이쪽으로 돌 겁니다. 앞에 tanky하게 맞아줄 때 힐 받으면서 이제 공속 증가. 아, 법사 나왔어요. 내가 말한 그게 이거야. 이러면은 바바리안이 힐 받아서 살, 못 사나? 아, 못 살았네요. 그래도 법사 자르면은 예, 괜찮습니다. 근데 지금 이게 첫 판에 이겼다고 해서 좋아하는 게임성을 지닌 게임이 아니라서 어, 여기서부터가 좀 중요하거든요. 이제 상대편이 어떻게 나오는지 알았으니까 지금 법사를 메인으로 밀 겁니다. 이러면은 아, 이거 좀 프린스가 나와야 되는데 reroll prince 받았네요. 이러면은 어, 그나마 확률이 좋은 센터에다가 좀 놔서 어, 요렇게 한번 가볼까요? 프린스 한번 걸릴 것 같은데 좌측 페일인데 지금 아, 기사? 매직아처에다가 원거리가 셋이나 있어? 어, 이러면 차고블린은 잘렸고 힐 한번 들어가죠. 이러면은 지금 살았어요 바바리안.
어, 아, 카운테스한테 잘렸어. 그 와중에 또? 이러면 카운테스 컷이죠. 그렇지. 상대편이 지금 이거 운영을 못하는 게 카드가, 아니 카드란다. 미니가 안 나왔을 수도 있거든요. 법사가 나오면은 매직 아처를 팔고 법사를 위주로 밀으면은 좀 괜찮을 것 같은데 이거는 봐봐 가야지. 그리고 힐이 지금 법사를 업그레이드 안 해서 도박 한번 하겠습니다. 마지막 스킬 배워서 빠르게 힐을 줄 수 있게끔. 아마 사이드에 배치할 확률이 좀 높을 것 같아요. 느낌상. 걸릴 것 같아. 기사나 카운테스 걸릴 것 같아. 아우, 까비 까비. 이러면은 뒤쪽에 들어가서 지금 괜찮거든요. 지금 카운테스가 프린스 앞쪽 라인에 들어가서 됐고, 법사 아직도 레벨업을 안 했어? 이러면은 그냥 바바리안한테 다 썰리죠. 나이스. 좋아 좋아 좋아. 이건 질 수가 없어. 좋습니다. 삼 대 영. 어우, 이거 삼 대 영 이기기 힘든데. 굉장히 좀 스피드하게 경기가 됐는데 한 번 더 가볼까요? 지금 연승이기도 하고. 어, 지금 몇 점이지? 천십사 점. 그래서 지금 요 바바리안 덱에서 머스킷만 좀 바꿔가면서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얘가 지금 적에 나온다는 보장하에 바바리안 제발! 그렇지. 이러면은 바바리안을 앞쪽에 힐을 좀 세우고 어, 창을 던질 수도 있어서 힐러를 요렇게 좀 놔보고, 바바리안이 얼마나 초반에 좀 잘 사느냐? 뭐 없을 거예요. 근데 아, 법사다. 아, 이거 힐 그거 차단 갖고 왔네요. 아, 이런 곤란한데. 이러면은 바바로 썰어야 되는데 이렇게 카운터를 먹을 수 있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게 요즘에 굉장히 좀 많이 나오고 있어요. 근데 저거를 또 역카운터 치기 위해서, 그러니까 가위바위보 싸움이야. 저거를 이기기 위한 덱을 짜면은 문제가 이런 상대편을 안 만나면은 그냥 내가 허무하게 발리는 케이스도 많아서 이건 좀 어렵네요. 후방으로 다 빼고 앞쪽에 좀 던져준 다음에 엉기적 엉기적 좀 기어가서 프린스가 좀 맞아줄 때 지금 십자가 저거라서 어차피 저거 좀 쉽지 않을 것 같거든요. 바바리안 이게 들어가도 지금 법사가 있어서 힐 들어갔어요. 다행히도. 법사 이러면은 아, 까비 까비. 어, 이건 내가 이기기 쉽지 않을 것 같은데. 힐 차단이 돼서 법사가 어, 이 게임을 하시면 초반에 받을 수 있는 유닛이라서 되게 좋은데 중후반으로 갈수록 되게 안 쓰이거든요. 근데 요번에 패치가 되고 나서 좀 각광받기 시작한, 이러면 전투율로 올리기가 되게 부담스러워. 차라리 이쪽에 하나 걸리는 마인드로 이렇게 가고 안쪽 라인 배치하고 머스킷을 조금 키워보고 싶은데 바바리안 아, 쉽지 않겠네요. 이거는 내가 뭘 해도 이기기가 좀 어려울 것 같은데. 아, prince damn it. 이건 완전히 망했는데 지금 법사를 자른다고 쳐도 상대편 바바리안이 이성에다가 지금 살아가지고 아, 이건 많이 힘드네요. 지금 메인 딜러 다 살았어. 아, 패배. 그러니까 법사 하나 때문에 이렇게 꼬인다니까? 저거를 견제를 하자니 다른 거를 갑자기 또 저렇게 바바리안이나 프린스가 나와서 또 나와버리면은 그거는 또 그거대로 피곤합니다. 그래서 이러면 도박 한번 할까요? 머스킷 지금 삼성이라서 마지막 거 이제 스킬 쓸 때 두 명을 타겟으로 밀고 스턴을 줄 수 있는데 이거 바바리안 다 가자.
어, 요렇게 한번 가보겠습니다. 이거 뭉쳐있으면 어차피 이게 못 이기겠다 이거. 법사가 딱 보시면은 힐 차단만 딱 놓고 아무것도 안 배우고 있어요. 근데 지금 바바킹 밀어서 이거 지금 괜찮거든요 분위기. Muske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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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ice. 좋습니다. musket이 한 건 했다 이거. 두 명을 동시에 타겟을 해가지고 스턴 먹이고, 어, 이, 이 정도면 진짜 잘 따라온 거야. 그럼 여기서 musket으로 도박을 하면은 스턴을 주거나 아니면은 스턴 주는 게 낫겠다. 공격적으로 가고, 음, 요렇게 한번 가보겠습니다. 도박 한번 하자. 힐 차단이라서, 아, 이쪽 보네. 아, 씨. 이거 진짜 망했다. 이거 전투 힐러 일단 자르긴 했는데, 바바킹 그래도 바바킹 바바킹 쌉carry 가냐 이거? 샷! 나이스! 법사 자르죠 이러면은. 스턴 오래 가죠? 그러니까 musket이 이럴 때는 되게 좋습니다. 그래서 내가 이거를 지금 연구 중인 게, musket이 다른 애들에 비해서 뭐 매직 아처나 일렉트로 마법사에 비해서는 코스트가 낮지만 이제 공속도 느리고 딜이 애매하거든요. 근데 이런 특수한 상황에서는 되게 좋은 기지를 발휘를 해서 제가 테스트 겸 연구를 해보려고 좀 쓰고 있는데 뭐 아직까지는 나쁘지 않습니다. 이제 상위권 지금 천삼백칠십 점 이 top 천에 좀 들어가야지만 정확하게 좀 테스트를 할 수 있을 것 같은 느낌. 자, 그래서 오늘 영상 간단하게 여기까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시기 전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한 번씩만 부탁드리도록 하고, 어, 많은 분들이 이 게임 어떻게 다운받는지 막 궁금하시는 댓글이 많으신데, 여러분 아이티 세계고 글로벌 세상입니다. 뭐 네이버나 유튜브에 검색만 해도 금방 알 수 있기 때문에 게임이 재밌어 보이거나 하고 싶으신 분들은 검색을 통해서 다운로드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천이십일 년도 마무리 잘 하시고 이천이십이 년도에는 어, 여러분들 계획했던 거 다 이루어지길 바라겠습니다. 오늘 영상 여기까지 하고 저는 다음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피스!